안녕하세요. 농촌스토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입니다. 오늘 팔월 말에 심은 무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아주 중간 크기의 먹음직스러운 무입니다. 이 무 수확 시기는 서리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처음 오는 서리를 맞으면 무가 달달해집니다. 이 무가 달달해진 이유는 날씨가 추워지면 무 속에 있는 전분이 당분으로 변하여집니다. 그러면서 무가 달아지게 됩니다. 당분은 어는 점이 낮습니다. 그렇지만 많이 추우면 이 무도 얼어 터지게 됩니다. 그래서 꼭 서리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마치고 수확하는 것이 좋은 무를 수확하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보관하실 때에는 아이스박스에 보관하시면 정말 오래도록, 저는 봄까지도 보관해서 먹습니다. 무가 정말 튼실합니다. 이렇게 아주 튼실합니다. 이 무는 달고나라는 품종의 무입니다. 그래서 어느 무보다는 이 무가 조금은 단맛이 더 있고 맛이 있습니다. 저는 해마다 이 달고나 무를 파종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